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자원한 헌신자들이 많아져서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옵소서. 행복축제를 통하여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질권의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건강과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새 하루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집중합니다. 경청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저희의 마음을, 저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이곳에 미래를 사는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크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원한 헌신자들이 많아져서 사역들이 활성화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축제를 통하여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질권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해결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돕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와 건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오니 하나님 높여드리는 살아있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 꿇습니다. 역사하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 미래를 사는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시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 출석률 회복되어지고 새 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자원한 헌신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올 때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물질에 담아 올려드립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증거되어 그곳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로 십육 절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로 십육 절 교대로 봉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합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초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같이 합니다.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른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행복을, 행복을, 우리 한번 나옵니다. 행복을, 행복을, 아멘. 행복을 누리시고 행복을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에 테리 월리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인간으로 십구 년을 지나게 되어지죠. 어, 의사들은 말합니다. 아, 회복 불가능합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아이를 찾아서 계속해서 어, 대화를 나누고 손을 잡아주고 노래를 불러주고 합니다. 근데 기적이 보이지 않아요. 뭐 차도가 없습니다. 식물인간 상태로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십구 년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십구 년이 되던 이천이십삼 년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데 갑자기 이 침대를 정리하고 있는 엄마에게 말을 겁니다. 엄마! 어, 순간 가족들이 깜짝 놀라죠. 울음바다가 되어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십구 년 동안, 뭐 구 년도 아니고 구 개월도 아니고 십구 년 동안 식물 상태, 식물인간 상태로 말 한마디 못했던 아들이, 그런데 그때를 비롯해서 조금씩 말이 늘기 시작합니다. 차도가 있습니다. 설명이 불가한 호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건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뇌의 신경이 다 끊어졌는데 어쩐 일인지 그 뇌 끊어진 신경을 우회해서 다른 고속도로처럼, 다른 고속도로가 나는 것처럼 다른 신경망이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그러나 천천히 그 끊어진 뇌 신경을 대신해서 다른 신경이 연결되어지고 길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묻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어떻게 했어? 가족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 어떻게 이런 기적이 벌어졌냐고. 근데 가족들은 한 게 없다고. 우리는 단지 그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린 것이라고. 여러분, 이 기적은 갑자기 일어난 것 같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이 기다림의 뿌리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응답이 없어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소망으로 끝까지 기다리는 것, 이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기다림이 중요합니다. 어제 수요일 설교에도 기다림 얘기를 했는데, 예, 신앙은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 그래요? 기다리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 상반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다리는 이유는 뭐예요? 벌 주시려고? 너 잘하나 안 하나 보려고? 아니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심판을 멈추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심판 대신에 우리를 기다리셔요. 뭐라고? 은혜 주려고. 할렐루야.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했지만, 애굽을 의지했지만, 하나님 대신에 애굽을 의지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성경 여러 곳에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보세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 아들은 시작. 아멘. 이거 무슨 얘기예요? 예, 집 나간 아들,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라고 일명 알려진 그 이야기잖아요. 아버지는 여기서 하나님을 의미하고 아들은 우리를 의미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계속 바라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멀리 있을 때 벌써 알아본 거예요. 아들은 미처 알아, 아버지를 봤는지 몰랐는지 못 봤는지 모르겠지만 아버지가 먼저 보고 달려갑니다. 우리 표현으로 하면 뭐예요? 눈 빠지게 목이 빠져라 학수고대하다가 아들이 나타나자 그냥 버선발로 뛰어가서 그 아들을 맞이한 거죠. 이 기다리던 아버지에게는요, 체면도 중요하지 않아요. 권위도 중요하지 않아요. 아들을 만나서 너 무슨 잘못을 하고 이제 돌아오냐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아들이 회개하기도 전에 품어주십니다. 예, 돌아왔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기다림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기다리심은 사랑이에요. 사랑. 그런 하나님이 지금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나하고 상관이 없으면 안 되지요. 기다리는데 나만 빼고 기다리면 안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오해하잖아요. 아유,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더딘 거야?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기다리요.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지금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하루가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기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를 미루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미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헛, 기다림을 헛되지 않게 주님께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보니까 그 하나님은 기다리다 못해서 기다리다 못해서 아예 길을 준비하시는 분이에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소망조차 없었어요. 왜? 나라가 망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외가닥 소망 하나 없었습니다. 나라는 패망했고 백성들은 다 흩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새로운 뿌리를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 절입니다. 그날의 시작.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이 기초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룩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아멘.
겉으로는요, 마른 줄기처럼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게 작업을 하고 계셨어요. 그냥 기다리고만 계신 게 아니라 뿌리를 싹, 싹 트우고 있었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준비하셨어요. 길을 내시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새싹이 돋아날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다리심은 소극적인 기다리심이 아니에요. 우리를 기다리다 못하 우리가 돌아올 길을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마치 테리 월리스의 기적처럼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십구 년 동안 이 뇌신경이 다른 우회의 길을 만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도록 기다리고만 계신 게 아니라 길을 닦아놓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다릴 때 그 기다림을 기다리다 못해 길을 만드시는 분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실제로 전도하다 보면 그런 얘기 듣거든요. 아이 목사님, 제가 믿기는 믿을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믿을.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이용하는 거죠. 어차피 기다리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나중에 좀 놀다가 신나게 세상 재미도 즐기다가 그 다음에 늙어서 힘 빠지면 교회 나가겠습니다. 아니, 남자분들이 좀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목사님, 아직 젊으니까 조금 더 놀다가 힘 빠지면 가겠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아니요, 주님께서는 지금 돌아오라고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악인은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아멘. 요엘 이 장 십이 절 말씀도 같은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다. 지금이라도 너희의 온 마음을 다하여 내게 돌아오너라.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도 길 닦아놓고 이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오늘 본문에 있는데요. 하나님은 기다리다 못해 길 닦아놓으시다 못해 이제는 우리의 손잡고 같이 거시겠다는 거예요. 너 길 닦아놔도 너 힘이 없어서 혼자 못 걸어오면 내가 손잡고 같이 걸어갈게. 우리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시작. 그날에 주께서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아멘. 여기 나오는 여러 나라는 다 몰라도 돼요. 뭐 말도 어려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길 닦아놨는데 길이 있으면 뭐예요? 대로가 있으면 뭐예요? 힘이 빠져가지고 걷지를 못하는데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길을 닦아놓으셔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손 직접 잡고 같이 걸어주겠다는 거예요. 함께 걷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치 지친 사람, 쓰러져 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함께 걷듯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다시, 다시 손을 펴서. 다시, 이 다시가 뭐예요? 그냥 단순히 반복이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요, 때로 믿음에서 넘어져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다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하면 하나님께서 또 선지자를 보내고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는 다시 그 일을 하겠다. 예전에 홍해를 가르고, 예전에 광야 길을 여시고, 반석을 터뜨리시고 요단강을 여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해서 다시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역사를 다시 이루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돌아오라는 거죠. 너 혼자 못 오겠으면 내가 손잡아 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만백성을 기다리십니다. 기다리다 못해 안 되겠으니까 길을 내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 땅에 길을 내셨어요. 구원의 길을 내시고 이제는 손 붙잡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같이 걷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 앞에 다 마음으로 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테리 월리스가 십구 년 동안 변화 없이 그저 가족들의 기다림, 그런 그 가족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손잡아주고 말 걸어주고 노래 불러주고 그랬더니 그것이 힘이 되어서 그 끊어졌던 신경들에 다시 우에 길이 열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그렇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이 식고 우리가 기도가 약해졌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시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말고요. 나중이라고 핑계대지 말고 나중에 아니요. 이제 다시 우리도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그때 봉사하고, 나중에 시간 되면 그때 성경 읽고, 나중에 시간 되면 그때 기도하지요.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시듯 이제 어차피 이천이십오 년 뭐 거의 다 갔으니까 아니, 올해까지만 좀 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다시 시작하자. 아니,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가 비어 있지만 내일은 지금보다 이 자리를 놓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시 돌아오십시오.
우리 제가 처음 우리 교회 왔을 때 우리 교회, 야, 역시 희망이 있다. 미래를 사는 교회가 미래가 있다. 그 마음을 가졌던 게 새벽 예배 숫자였어요. 그때 거의 구십 명 가까이. 그런데 교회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가면서 목사가 새로우니까 그 새로운 마음을 가졌던 것이 조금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신 것 같아요. 아, 이제 예, 뭐 목사님도 오셨고 오 년 지났으니까 괜찮지. 우리 목사님도 이제 적응하셨을 거야. 그래서 기도를 안 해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오십 명대로 줄었어요. 안 돼요. 다시 돌아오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돌아오십시오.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기다리시고 길을 내시고 함께 걸으시는 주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백이십칠 장 일 절과 마지막 절 찬양하시면서 결단하겠습니다. 오백이십칠 장 찬송 오백이십칠 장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봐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 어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열방의 모든 백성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잃었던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여 돌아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자리, 교제의 자리를 회복하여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하여 잃어버렸던 모든 열방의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의 가사처럼 어서 돌아오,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러분, 첫사랑을 혹시 잃었습니까? 열정을 잃었습니까? 기도의 자리를 잃었습니까? 봉사의 자리를 잃었습니까? 헌신의 자리를 잃었습니까? 돌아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결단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알아봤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기다리시는 주님, 기다리다 못해 길을 내시고 길을 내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을 펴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능력의 손을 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린 우리 미래를 사는 교회 성도들이 있습니까? 헌신의 자리를, 봉사의 자리를 잃어버린 분이 있습니까? 첫사랑의 그 자리를 잃어버린 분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이 나태해지고 아버지 지친 영혼이 있습니까? 낙심한 영혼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보이지 않는 아버지 미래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습니까? 이럴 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저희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돌아오기를 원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 기다리다 못해 길을 내시고 그 길 가운데서 손을 내미셔서 함께 걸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미래를 사는 교회 성도들 중에 기도의 자리를 잃은 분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열정의 자리를 잃으신 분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헌신과 봉사의 자리를 잃은 분이 있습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린 분이 있습니까? 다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미래를 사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잃어버렸던 영혼들, 세상에 만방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마침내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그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결단한 주의 백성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